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국민통합 조동회 회장입니다. 예, 예, 아직도 어, 또 코로나 돌연변이가 지금 현재 에, 나타나가지고 에, 굉장히 지금 어, 불안에 떨고 에, 세계 사람들이 지금 현재 아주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에, 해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아프가니스탄이 아비규환, 그야말로 생지옥으로 현재 지금 어, 그런 상태에 지금 어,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에, 텔레반이 에, 다시 또 쳐들어옴으로 해가지고 어, 그 현 정권이 에, 그것을 잘 막아냈어야 되는데 에, 무능하고 부패하고 또 국민들도 거기에 또 그 정권에 대해서 신뢰를 안 하고 해서 우왕좌왕하고 이제 해서 미국에서는 그 거기에 있는 것이 의미가 없다. 그래서 결국은 철수를 단행을 하고 말았었습니다. 이십 년 전에 미국이 소위 아프가니스탄의 그런 아주 그냥 악독한 그런 테러 사태들이 계속 나서 선량한 사람들이 많이 죽어가고 저거니까 소위 부시 대통령이 그때 당시 아프, 아프가니스탄에 파견을 해서 평화를 만들기 위해서 그 수습하기 위해서 했었습니다만은, 그 뒤에 이제 오바마가 이제 대통령이 소위 이제 빈 라덴이죠. 이제 빈 라덴 그 탈레반의 두목을 갖다가 아, 너무나도 말하자면 그 악질적인 그런 그 테러를 계속적으로 이 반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죽이지 않을 수가 없어서 죽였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는 어, 텔레반이 이제 소탕이 된 거 아니냐 그렇게 봤었습니다만은, 아, 다시 텔레반의 잔존 세력들이 또 돌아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무능한 현재 부패한 정권을 에, 물리치고 그 사람들이 에, 쳐들어왔었습니다. 에, 때문에 이제 우리 그, 어, 탈레반 지금 현재 아프가니스탄이 준 우리의 교훈, 오늘 제가 지금 그걸 교훈으로 지금 현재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에, 미군도 이제는 미국도 많이 여전히 국력이 지금 쇠퇴해 가고 있고, 예, 국제사회에서도 영향력이 지금 현저하게 지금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그렇기 때문에, 예, 과거에 그때 베트남에서도 그때 철군을, 비극적인 철군을 했습니다만은, 어, 또 이번에 이제, 예, 아프가니스탄에서 철군을 했고, 그래서, 어, 이 한반도에서도 철군을 안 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가지고, 그리고 미국과의 동맹관계를 해서 오늘날에 현재 지금, 어, 십 대 경제대국의 삼만 불 국민 소득을 현재 지금 유지하고 지금 그렇게 저걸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 미국과의 지금 이제 손을 혈맹 동맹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이 자꾸 지금 지투 해가지고, 어, 중국이 지금 나서고 있습니다만은, 어, 중국하고 물론 우리 경제적인 관계도 있죠. 그러나 기본적으로, 어, 줄다리기 외교, 사다리 타기 외교, 이것은, 어, 미국을 외면하면서 미국, 미국을, 에, 미국의 감정을 사가면서까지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라고 봅니다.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에, 미국과의 동맹관계를 더 철저히 하고, 어, 그렇게 해서 우리의 국력을 강화해 나가는, 아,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지금 문재인 정권은, 어, 남북관계를 뭐 좋게 하기 위해서 좀 말은 좋죠. 그러나 현재 지금 김정은 정권의 본심과 진심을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절대로 핵무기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기들 체제 유지를 위해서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꾸 되지도 않는 말하자면 그런 그 기대를 하고 희망을 가지고 저거 하는데, 그러면 저 자세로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은, 어, 분명히, 예, 잘못한 건 잘못한다고 하고, 어, 경고도 하고, 또 그러면서 또 이제 협상도 하고, 이제 그런 이제 자세들이, 예, 필요합니다. 어, 아프가니스탄이 준 교훈, 그것을 우리는, 어, 이 시점에서 명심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감사합니다.